제정신이야 지금 그리고? 어? 야, 너 오늘 영화 못 봐. 이거 뭔지 몰라 오늘 영화? 어?
알겠습니다.
산악 영화 아니야, 산악 영화.
학!
패딩을 입고 왔어야 될 거 아니야, 임마. 이 자식아. 이 면티 입고 하고 어떻게 영화 찍을 거야 이거를?
입었다요.
어디 입었어, 마 패딩이 없는데.
어? 아, 입었네. 아, 입었네요.
야, 살 스페이스를 입고 왔네. 어? 너 그리고 내가 챙겨오라는 거 챙겨왔어? 무전기 어디 있어, 무전기? 그게 산에 올라가면 그게 무전이 돼?
무전기 된다. 안테나 있으마.
안테나가 어디 있어, 임마? 아, 돌겠네, 돌겠어. 알았어, 알았어. 해, 해. 입고 가, 입고 가. 너 저 배낭은 메고 왔어?
악!
어디 있어, 배낭? 봐봐.
아,
배낭 메고 왔네.
악!
야, 가방을 갖고 왔어? 야, 그러면 이제 너 저기 신인이 원래 짐 같은 거 좀 더 들고 가는 거야.
어,
어?
악!
올라갈 때는 배고파가지고 우리가 좀 뭘 먹어야 된다고.
어,
그러니까 네가 저기 뭐 비상식량 같은 걸 네가 좀 챙겨 가방에다. 알았어?
어, 형님 건데 뭐 이런 거 좀 빵이랑 뭐 이런 거.
배낭 메고 왔으니까. 그래, 과장이랑 야, 빵 좀 넣어라 배낭에.
어,
응, 여기도 넣고.
응,
빨리 넌 막 뭐해? 시간 없어. 빨리 가야 돼 우리.
응.
어. 넣었어 가방에?
아, 들어가네.
어? 들어가네 임마.
어, 가방이 들어가네.
어? 너 빨리.
너 씨발.
어. 야, 이거 넣고.
어휴,
어. 야, 또 뭐 갖고 온 거야 너?
아, 여기 요거 꼭 필요해가지고요.
야, 임마, 산에 가는데 메론을 왜 갖고 왔어?
아, 요즘에 오이 대신 가져가요.
아, 이거 씨. 야, 이거 너, 야, 어디 뭐 어떻게
메론이요.
아유, 어휴,
버리지 못하잖아 이거. 어? 이거 넣고.
어휴,
뭐해 임마, 빨리 안 넣고 이 자식 이거 이 가방을 갖고 와놓고 왜 이래 정말. 어?
많이 들어가네.
야, 이거 하나 남았네. 뭐야 이거는?
아,
어?
요거는 요것도 가져가요.
어휴,
이 자식 이거. 야, 임마! 산에 가는데 파인애플이 이게 맞아 이게?
아, 이것도 수분이에요.
아, 이거 어디 버리지, 이거 못 버리잖아 이거 여기다가.
아, 이거 꼭 가져가. 이게 1번이에요, 이거.
아, 야, 이거 많이 이거 넣어라 이거.
아유,
넣어 여보 가게.
주스.
아유,
그거만 넣으면 되겠다. 아유.
어, 그만 넣고 가자고. 그래도 가방을 좀 큰 걸 가져와가지고 얘가 다행이야. 어?
아, 많이 들어가네요.
가방이
아, 아유,
<laughs>
넣었어?
아!
아, 다 들어가네.
사이즈를 넉넉한 걸 신청하라니까. 그 사이즈를 정신 나간 것들.
누구랑 얘기?
아, 누구랑 얘기해?
야, 제대로 영화 찍자. 어?
잠깐만 기다려주시고.
왜?
다 못 뺐을 좀.
그니까 자식아 그러면 뭘?
너무 밑으로 들어갔으면.
아, 저놈 진짜 아유 내가.